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액괴 다섯 개로 만든 액괴들을 다시 한번 더 섞어볼 건데요. 이렇게 녹즙 액괴, 이게 초콜릿 퐁, 핑크 초콜릿 퐁듀 액괴인가? 그리고 요거가 아마, 네, 뭐, 모르는데? 네, 일단 보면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음, 섞을 통은 여기다가 오늘 섞을 거예요. 네, 이 통은 저번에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일단은 녹즙액게 먼저 넣도록 할게요. 녹즙액게는 만든 지가 별로 안 돼서 엄청 좋은 액괴고요. 음, 그리고 지금 밖에 손님들이 계셔서 시끄러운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음, 구독자는 없지만 그래도 어, 구독자가 생길 때까지 열심히 해보고 구독자가 생기면 더 열심히 해볼게요. 음, 지금 주변이 엄청 많이 시끄러워요. 왜냐면 지금 어, 회식처럼 시끄러운 이유가 음, 어쩔 수 없더라고요. 네. 어, 와서 여행 갔다 와서 요즘 다 피곤한 상태에서 하고 있고 막 그러니까 네, 지금 이거 들고 하고 있어요. 이거 이거 핑크 색깔 핑크 색깔 돌리고 있어요. 음, 지금 하고 있으니까 잠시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막이 생겼어요. 안 보이셨나? 그래도 안 보이셨어도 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핑크, 핑크 사과 액괴였나요? 이 액괴 이름이? 어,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음, <laughs> 지금 엄청 많이 시끄러워서 보시는데 지장이 계실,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양해 부탁드려요. 음, 지금 여행 때문에 그런지 엄청 지금 기분이 좋아, 좋으세요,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조용히 해달라고 할 그 상황이 아닌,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이거는 요술물에 들어간 거고 아주 좋은 액괴죠. 자, 거의 다 돼갑니다.
음, 지금 이모랑 지금 이모랑 이모랑 이모부랑 엄마 아빠랑 같이 있기 때문에 시끄럽고, 제 방이 지금 이게 제 방이긴 한데요. 어, 바람 저게 문이 완전한 문이 아니라서 그렇고요. 네, 지금 다 넣었는데 지금 핑크색이랑 초록색만 보이잖아요. 네, 세 가지 이렇게 다 섞은 거 맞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넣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섞을 것으로 섞어줄게요. 으악! 손으로 하니까, 손으로 하니까 완전 엉망진창이에요. 손으로 하니까요, 이래 됐어요. 어, 손으로 하지 말걸. 후회된다. 엄청나게 후회돼요. 제가 지금 너무 힘들어요. 어, 어떡해. 내가 왜 또 했지? 아, 어떡해요. 이거 봐요. 음, 왜 이렇게 묻지? 음, 조금씩 조금씩 소습 좀, 아니 수습 좀, 수, 일단은 이거를 좀 되돌릴게요. 원래 이렇게 잘 안 됐는데. 이게 액괴들이요, 잘 안 만져지니까 묽어지는 거 있죠? 묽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그냥 막 묻더라고요. 음, 그 사태가 지금 일어난 것 같아요. 손 좀 닦고, 손으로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절대로 액괴 다 섞기 손으로 하지 마세요. 물된 액괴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오래된 액괴들은 하지 마세요. 안녕. 자, 자, 이제 다시 또 이쪽으로 보셔야겠죠? 이쪽으로 보세요. 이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묻어요. 음, 조금씩 묻기 때문에 부어볼까? 부으면 손에 묻을 건데. 네, 부었습니다. 섞어줄게요. 오, 손에 안 묻어요. 색깔이 점점 이상한 기름? 기름색이 돼가고 있어. 잘 안 보이시나? 내 얼굴 가려졌다. 얼굴 하는 게 두려운 이유는요. 음, 여러분이 제 얼굴 보고 또 뭐라 할까봐 또 그게 또 두려워서 못하겠어요. 네, 이제 거의 다 섞어갑니다. 다 섞은 것 같죠? 그죠? 다 섞은 것 같죠? 다 섞었어요. 다 섞였네요. 자, 이제 한번 성능을 볼까? 몰드도 잘 되네. 몰드도 되고 랩도 되고 바닥풍선도 되는데? 좋은 액괴네요. 자, 그러면 이상 마치겠습니다.